아까 민호가 건사환 위주로 찍는다.
<laughs> 건사환 위주로.
찍는다.
<laughs> 오늘 건
너 기우는 아닌 거야 그러면 민호야?
아, 기우인데? 기우는 기우야.
와.
네.
근데 건사한테 좋아한다.
건사환이 일 빠지.
어?
사랑하는 호연밭.
난 난 난 전전보다 기우야.
아, 그- 아 사실 나도.
네.
<laughs>
전전에 여자 전전에 여자 몇 전전 여자 없어요?
시작합시다. 시작합시다. 야생성. 빨리 해야 두 쿼터 빨리 채울 수 있어.
전전에 여자 성비 구 대 일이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아홉 시까지가 우리 아니야? 그러니까 한, 어, 두 쿼터 더 채울 수 있어.
여자 딱 스물네 명이라고 하는데.
아, 씨.
Nice nice.
잘 뺐다. 됐다, 올라가 올라 그냥 올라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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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오, 까비야 까비 꼭 빨리 해야 돼. 구, 네가 동해 커버 잘 갔다. 잘 갔다. 오케이, 더 가지마 더 가지마.
슛. 아 이거 왜 안
맞아 맞아, 경민이 좋아. 경민아 수비 좋았어.
형제야, 너는 가만히 있냐?
지훈아, 윙 경민이가 먹으면 너가 빨리 내려가.
그게 아니라 동현이
경민이가 내려가.
쿼터 하면 들어와봐.
하준 앞에 가야 돼. 앞에. 사,
이, 일.
진행 진행.
박스 박스!
백구 잘했어.
원설아, 백코트 좀만 빨리 해줘.
나이스.
수비 하나 합시다. 기우 화이팅!
지훈아, 경민이 좀 찍어내는 거 까먹었지?
안 되겠다. 자, 화이트볼.
잠깐만, 우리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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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야, 왜 강윤재 안 뛰어?
지훈아 지난 거야? 꺾였어?
지영아, 팔 펴, 팔 펴. 뛰면 안 되지 않나 저거 원래?
너 내일 나랑 한영
형준아, 너 공미 들어가지 마.
너가 받으러 가줘야 돼.
너는 그냥 백코트에 공미 들어가지 마라. 어.
땡겨 땡겨 땡겨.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야, 힘들면 말해. 그리고 사람 많으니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다음 바꿔줄게.
야, 민준아, 동현이 자기 공격 많이 안 봐. 알지?
오른발 오른발. 돌아 돌아.
어, 어그로 끌리지 마.
돌아 돌아. 저거 우리 교체 있어요. 우리 교체 있어.
블랙 선수 교체 있습니다.
경민아.
과자는 왜 사온 거야?
너 경민이랑 바꿔. 너 그냥 하던 대로 해. 어, 그럼 빡세게 해줘. 빡세게 해줘. 빡세게 해줘.
너네 이길 수 있지?
오케이. 오른만이야 오른만.
우리 막 얘기했잖아. 누구는 공이 버려. 니네가 보면 딱 빨리빨리 해서.
나이스.
압박 들어올 때 일로 오지 마.
나
까비! 잘했어 잘했어. 야, 압박 빡세다. 너무 좁다. 야, 이런 거 주지 마. 오케이, 좋아.
Traveling violation.
까비 까비 까비. 성준아, 방금 너무 붙어서 건네주는 거 안 좋아. 형 할게요.
슈터 스크린 걸어. 청진 내려.
아니 내꺼 아니 내꺼. Good! 하준이 봐.
여설아, 안 가줘?
오.
여설아, 여설아.
형이 팔면 세이프티가 없어져. 아니, 압박 들어올 때 하지 말고.
너무 힘들어 보여서. 어, 조금 조금 쉬라고.
성준아, 힘들면 말해.
나와, 삼 점 밖으로. 한이야, 너무 삼 점 많이 들어있으면 그거야.
다 들어가줘, 다 들어가줘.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야, 두 명 압박 빡세. 패스로 해, 패스로. 어.
좋았다. 형 탑에 형 탑에 탑에. 바로 갈게. 굿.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준아, 동현이 반대편으로 가.
Two, white two point.
동현. 오른발, 오른발.
오!
하수야, 이런 거 골해줘야지. 지우야 들어가야 돼. 아유, 미안. 미안, 미안. 성준이, 성준이. 살아있다, 살아있다. 잘 잡았어, 잘 잡았어. Good. 가, 가, 가. 지금 많아, 지금 많아. 아! 아! 빨리. 지우 안쪽. 십오 초야. 하나 맞고 하나 하면 돼.
로드 로드.
잘 썼다. 앞쪽, 앞쪽. 칠 초, 칠 초.
지우야, 지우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얘네, 얘네.
화이트야. 화이트래, 화이트래.
칠 초, 칠 초.
난 사실 못 봤어.
아, 미안. 야, 사 초 남았어. 막아야 돼.
지현아, 골 대비 해줘야지 이거.
하나 잡아, 하나 잡아. 한 명 잡아 그냥. 한 명 잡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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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분. 바로 칠 분 하고 신입생으로 넘어가자.
아까 나쁘지 않았어. 야, 힘든 사람. 누가 힘들어? 성준이. 뛸 수 있어?
성화야. 성화. 성화야.
아니야.